동대문구의 일상이 꽃피는 독서문화도시 조성사업이 중앙일보가 주최한 대한민국 신뢰받는 혁신대상 시상식에서 독서문화도시 부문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대한민국 신뢰받는 혁신대상은 각 분야에서 전문성을 강화하고 도전과 창의적인 혁신으로 국가 경제 향상에 기여한 기관과 기업, 브랜드를 선정, 격려하기 위해 제정된 상으로 동대문구는 이천이십 년에 이어 이 년 연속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. 구는 주민들이 자연 속에서 정서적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배봉산 둘레길 입구에 숲속 도서관을 조성하고 구청 산내 유휴 공간을 주민들의 문화 소통을 위한 커뮤니티 공간으로 변화시킨 동대문 책마당 도서관을 조성했습니다. 또한 시간적, 공간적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도록 스마트 도서관을 조성하는 한편 동별로 동네 도서관을 지속적으로 확충하고 있습니다. 아울러 디지털 도서 서비스, 북스타트업 사업, 북페스티벌 행사 등 다양한 독서문화 활동 지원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도서관의 취창업, 육아와 건강 지원 등 다양한 콘텐츠를 제공할 수 있는 커뮤니티 공간을 조성 운영하고 있습니다. 한편 동대문구는 독서문화 형성에 앞장선 지자체로 인정받아 국민독서문화진흥회에서 주최하는 대한민국 책 읽는 지자체 대상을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까지 삼 년 연속 수상했습니다.